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후보가 남녀 동수를 실현했습니다. 남녀 동수제를 지향할 것인가 아니면 실제로 실현할 것인가, 결론은 실제 실현하자 이렇게 결의를 했고, 그 결의에 따라서 현재 민중당은 남녀 후보 동수제를 실현했습니다. 정말 어, 진보정당으로서도 최초고 모든 정당을 통틀어서도 최초입니다. 이런 민중당의
네, 정당 역사상 최초로 성평등 강령을 제정하고 기존 보수 정당들이 말로만 떠들던 남녀 동수를 당의 헌법, 당헌에 집어넣고 그것을 실천하는 정당 민중당입니다. 여성 장애인, 여성 청년, 대학생, 청소년, 이주여성, 성소수자, 여성 농민, 여성 노동자, 그리고 엄마들이 직접 만든 정당 바로 민중당입니다. 더블유엘 십일에도 가난하고 힘든 우리 여성들, 재벌과 특권층의 불로소득을 환수해서 우리 여성들에게 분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정폭력, 사이버 성범죄, 직장 내 괴롭힘 등 다양한 폭력으로부터 우리 여성과 엄마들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겠습니다.
전국여성연대도 이번에 정책 공약을 다 비교를 하고 난 이후에 어, 가장 우수한 정당을 뽑아서 정책협약을 좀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게 민중당이 되지 않을까. 코로나 정국 때문에 민, 민중들이 어떻게 투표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도 우리는 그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많이 준비하시고 그리고 많이 노력하고 계시는 민중당 후보들에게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공약 알려내고 그리고 꼭 당선